바로 당첨자 확인. 뿅. 사십육 번. 사십육 번. 사십육 번. 잠깐만요. 사십육 번 있나 확인해 볼게요. 어? 사십육 번 있네요. 사십육 번. 모스티님, 모스티? 모스티님? 모스티가 누구지? 모스티 사십육 번님이 나왔네요. 모스티. 음, 모스티님 축하드립니다. 모스티님 사십육 번 당첨자이십니다. 제 친구가 사십오 번이네요. <coughs> 너무 웃기네. 아유, 모스티님이 사십육 번으로 당첨되셨습니다. 여러분들 당첨 안 되셔도 축하, 축하의 메시지는 남겨주세요. 그럼 이만.